자, 뉴스에서 이 기상재해부터 산불처럼 취재 접근이 어려운 사건, 사고는 아름다운 풍광까지 이러한 취재를 가능케 하는 수단이 바로 헬기입니다.
네, 비행기를 승용차에 비유한다면 헬기는 오토바이와 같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기자들은 헬기 취재야말로 가장 강렬한 경험이라고 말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 현장 속으로에서는 헬기 취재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뭐? HBS를 이끌어갈 기대주? 현장 취재와.
고맙습니다.
하늘에서 생생한 뉴스를 전하는 항공 취재팀을 아시나요? 접근이 힘든 사고 현장에 가장 빨리 달려가고 역사적인 순간 지상에서는 볼 수 없는 장면을 카메라에 담는다. 기동성과 현장감은 모두 맡겨라. 지금부터 SBS 8시 뉴스 항공 취재팀의 아찔한 취재 현장이 공개된다. 지난 일요일 김포공항에 도착한 SBS 취재팀. 헬기에 오르기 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으니 바로 촬영 동선 협의라고.
거기에 그 취재 비행 그 코스는 주제가 단풍이니만큼 도봉산에서 단풍하고 산행객들 취재를 한 다음에 민둥산 있어요. 민둥산에 가서 그 억새 그 코스를 그렇게 하자고요. 그다음 상대적으로 이렇게 V자 형태.
깊어가는 가을에 맞는 휴일 풍경을 담는 것이 이날 촬영의 목표.
이제 현장을 가봐야 이제 어떻게 기사를 쓸지 나오겠지만 미리 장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기사를 구성을 하면 좋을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기를 향해 걷는 스태프들의 뒷모습이 비장하기만 한데 게다가 2중 3중으로 안전벨트를 매는 모습이 심상치 않다.
이 헬기 밖으로 약간 몸이 나가거든요. 셔츠를 노출해서 하기 때문에 카메라는 지금 혹시 저한테서 이제 이격이 돼서 밖으로 떨어지지 않게 일단은 헬기랑 따로 묶어놨고요. 혹시 제가 일로 떨어지면 얘가 저를 잡아주리라고 믿는 거죠. <laughs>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는 항공촬영. 25년 경력의 조종사부터 사회부 3년차인 취재 기자까지 이륙 준비를 끝마친 스태프들은 한마음이다.
오늘도 안전하게 무사히 취재를 마치기를 바랍니다.
하늘 위 새로운 세상에서 보게 될 곱게 물든 단풍을 기대하며 하늘 높이 비상한다. 첫 번째 목적지는 도심 속에서 단풍을 만날 수 있는 도봉산.
헬기를 조종하며 매일같이 전국 산천을 누비는 민병호기장이 평소 점 찍어줬다는 장소로 취재팀을 안내하고 보기만 해도 아찔한 촬영이 시작된다. 카메라에서 촬영하는 화면은 곧바로 헬기 안에 설치된 모니터에 나타난다. 여기서 밝히는 영상 취재 비밀 하나.
카메라가 이제 흑백이다 보니까 단풍을 보면 뷰파인더 상으로는 이게 단풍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거든요. 이제 왼쪽 눈을 뜨고 나무가 있으면 그 옆에가 단풍이 들었더라. 이거를 오른쪽 눈으로 이제 촬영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곱게 물든 단풍이지만 카메라 렌즈를 통해 보면 눈 덮인 겨울나무 같기만 한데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는 헬기 취재에서 촬영 기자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것이 바로 노련한 기장이다. 두 번째 영상 취재 비밀. 조종석 아래 모니터가 숨어있다. 조종사는 그 모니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촬영되는 화면을 보고 촬영 기자가 가장 필요로 하는 그림을 위해 세심하게 헬기를 조종한다. 정상에서 헬기를 향해 손을 흔들어주는 사람들. 알고 보니 더 좋은 화면을 위해 헬기를 탄 스텝이 먼저 손을 흔든 것이다. 뉴스 생방송까지 남은 시간은 단 6시간. 꼼꼼하게 촬영 내용을 살펴보는 취재 기자가 바빠진다. 당일 촬영하고 방송되는 급박한 상황. 현장에서 눈으로 직접 보면서 기사의 일부를 미리 작성하기도 한다고. 알고 보면 헬기는 작은 방송국이기도 한데 때로는 생중계까지 가능하다.
이 장비는 생방송을 할 때 송수신 장비예요. 여기서 이제 항공기에서 찍은 화면이 여기에서 저쪽 송신 장비를 통해서 지상에 있는 SNG를 통해서 우리 가정까지 도달합니다.
바로 이 헬기 밑에 설치된 안테나로 지상의 방송국과 영상을 주고받을 수 있다. 가을 거지가 한창인 들녘도 빠질 수 없는 가을 풍경의 소재거리. 헬기 취재가 막바지에 이르자 촬영한 테이프를 확인하는 기자. 촬영 내내 긴장했던 영상 취재 기자의 얼굴에 비로소 미소가 보인다. 카메라에 담은 가을 정취를 잠시 감상해보자.
그런데 갑자기 헬기가 도심 쪽으로 방향을 돌렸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다는 공항 관제탑과 구조 헬기 사이의 교신을 듣고 사건이 발생한 장소로 급하게 이동하는데, 덕분에 추락한 등산객을 들것에 실어 헬기로 구조하는 생생한 현장을 포착했다.
갑자기 인명구조한다는 통신을 듣고 저희가 기다렸다가 인명구조하는 현장을 잡았어요. 이거는 추이 스케치에는 안 맞아도 사건 사고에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예상치 못한 값진 영상에 항공 취재팀은 그 어느 때보다도 뿌듯하다. 4시간의 비행이 끝나고 쉴 틈도 없이 곧바로 향한 곳은 다름 아닌 방송국. 8시 뉴스 생방송 4시간 전 뉴스 원고를 정리하는 취재기자의 손길이 분주해진다.
저마다 고운 자태를 뽐냅니다. 주말 들어 기온이 내려가면서 단풍이 물드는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완성된 원고로 곧바로 녹음에 들어갔다.
가을이 우리 곁에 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SBS 김수영입니다.
방송을 30분 남겨둔 상황. 그런데 아직 편집이 끝나지 않았다.
찍고 나서 바로 아, 이 컷을 이따가 어떻게 써야겠다 생각이 드는 컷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오케이 컷이죠.
또 분주합니다.
오케이 컷. 그런 것들은 기억에 남죠.
산등성이를
그래서 그걸 찾아 쓰느라고 지금 찾는 거예요.
따라 하얀 억새가 끝없이 펼쳐집니다.
1분 1초가 흐를수록 점점 초조해지는 기자들.
길을 따라 억새가 전하는 가을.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촬영한 가을 풍경은 뉴스의 네 번째 순서로 배정됐다.
어떤 기사들은 상대적으로 취재가 쉽고 촬영이 간단해서 금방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현장 당일 제작하는 경우들, 당일날 발생하거나 당일날 취재가 필요한 것들은 아무래도 시간에 좀 쫓기게 되죠. 방송은 나가야 되는 거고 우린 거기에 시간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편집을 마친 파일을 보도국 전산망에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붙여볼까?
오류를 알리는 무서운 소리가 반복된다.
확인이 안 되면 사실 좀 당황하게 되거든요. 뉴스가 얼마 안 남은 부분에서. 근데 다행히 다른 곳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업로드가 잘 돼서 방송은 무사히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방송이 시작됐다.
휴일 표정은 김수영 기자가 헬기를 타고 둘러봤습니다.
산이 온통 붉게 물들었습니다. 울긋불긋한 단풍들은 저마다 고운 자태를 뽐냅니다. 등산객들의 옷차림도 점점 가을산을 닮아갑니다. 들판에는 가을 거지가 한창입니다. 벼를 베는 농기계가 부지런히 움직이고 산등성이를 따라 하얀 억새가 끝없이 펼쳐집니다.
소방서 구조 헬기가 한 남성을 인명구조용 로프로 끌어올립니다. 오후 1시 반쯤 63살 신모 씨가 등산을 하다 바위에서 떨어지면서 머리와 오른쪽 다리를 다쳐
취재 중 우연히 촬영한 응급구조 뉴스까지 꼼꼼하게 모니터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니터도 최종 다 했고 방송도 제대로 잘 나가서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네, 마음이 또 뿌듯하네요. 끝나고 나니까.
저는 영상 취재 기자로 사실은 뭐 그림을 정말 영상이 되게 아름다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있는 그대로 영상을 그대로 보내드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것도 아주 신속하게 시간 안에 보내드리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긴급 재난이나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때 가장 신속하게 현재 상황을 시청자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데 있어서 그 역할을 하는 게 헬리콥터이기 때문에 그때 가장 보람을 느끼죠.
하늘을 누비며 대한민국의 오늘을 기록하고 그 값진 영상이 역사가 되는 순간. 헬기 영상 취재팀, 그들의 멋진 비상을 기대해본다.